아침에 이 꽃들을 보고 영상 다 찍고 저기까지 이렇게 지그자그로 끄트리까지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을 찍었다고 생각했더니 제가 안 찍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재현하는 겁니다. 여기 보고 저 끄트리까지 이렇게 지그재그로 갑니다. 지금은 이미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저 위에 쪽을 또 그렇게 갑니다. 지그자그로 가요. 조금 더 멀리 하려고. 여기도 또 지그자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운동을 합니다. 이 나무 보고 하늘 쳐다보면서 네, 저 끝까지. 그리고 저 끝에 가면은 또 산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산을 보고 금방 거의 찍었다고 생각했더니 가서 운동하려고 딱 보니까 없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거 찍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그자그로 저까지 가고 저 산을 봅니다. 네, 저 산을 바라보고 또 와가지고 여기를 다 지그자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좀 멀게 되거든요. 아이고, 오늘 짧게 하지만 두 번 하네요. 네, 어떻게 꺼져 버렸을까요? 그래서 함께 나무들과 함께 산을 보면서 지그자그 옆집에 할아버지가 어디 가시니까 신나서 지금 운동하고 제 영상 찍는 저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도 천천히 한 번은 이쪽 골목, 한 번은 저쪽 골목 이렇게 갔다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다 와서 이렇게 몸 풀고, 예, 계단 올라가고 내려가고, 계단 올라가고 내려가고, 아이고 힘들어라. 그리고 여기서 지그자그로 한 5번씩만, 네, 뭐 오래 하면 힘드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꽃들 잘 크고 있나? 이 조그만 거를 심었더니 이렇게 커진 거예요. 이렇게 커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벌들도 이렇게 부지런하게 나와서. 그리고 이거 한번 또 보고, 네, 이거 저기까지 아침에 다 찍었어요. 네, 근데 이 이슬이 아주 멋있더라고요. 요 보세요. 이슬이 이렇게 많이 머금은 거. 그래서 보고 숨을 좀 네, 다스리고, 여기서도 와서 이렇게 지그자그 이렇게.
네, 지그재그로. 그리고 또 꽃 한번 보고. 예, 제 키만 해졌어요, 지금. 이제 제 키보다 커져서 옆집에 하고 이제 경계선이 꽃으로 자연스럽게 돈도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꼽아놓은 게 지 혼자 이렇게 나도록 해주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해요. 햇빛하고 햇빛만 있으면 이게 다 이루어진 건데, 우리 마음에 햇빛이고 의의 태양이신 우리 하나님 알게 해주신 거 감사하고, 이런 꽃으로 이 집을 한 바퀴 쫙 돌죠. 네모난 집에 네모난 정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꽃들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이 나무에 매달려서 이렇게, 예, 이렇게 꽉 잡고요. 뭐 흔들 것도 없어요. 그냥 발을 이렇게 뻗고, 또 반대로 또 돌아서 이렇게 하고 이쪽을, 네, 이쪽을 하고 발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진짜 개운하고 힘든 게 싹 빠지고 운동 뒤에 저희를 하는 거예요. 아까 10분 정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아니 글쎄 보니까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아예 애초에, 예, 켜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예, 옷을 놔두고 이렇게. 네. 지난번에 이 위치에서 보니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아이고 얼마나 개운한지. 이렇게 매달리고만 있으면 돼요. 그 반대로 반대발 이렇게 한 2, 3분. 또 반대로 이게 기울기가 맞지 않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개운하다. 아이고 개운하다. 아이고 좋습니다. 예, 새들이 와서 노래해주고. 아이고 화끈하네요. 아까 거의 10분을 하고 영상 찍으려고 딱 보니까 지금도 한 6분 돼가네요. 네, 그렇게 하고 끝나고 들어가서 아침에 이제 나오기 전에는 사과나 그런 거 먹고 물 마시고, 근데 이제 들어가서 데워놓은 밥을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운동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May God bless all of you. 제 여기서 또 앉아서 찬미도 하고 싶습니다. 예, 옆집이 있긴 하지만 주로 많이 밖에 나가시고 지금도 나가셔서 어떻게 하냐고 차가 이제 나가니까. 네, 그래서 목소리를 높여서 이야기도 하고 찬미도 부릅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Bye.